제 친구는 택시를 타면 습관적으로 실시간 지도 어플을 켜요. 왜 그런 습관이 생겼냐면, 제 친구가 예전에 친구들이랑 술자리를 끝내고 밤늦게 택시를 타고 귀가를 하고 있었는데 이게 뭔가 달리다 보니까 느낌이 쎄하더래요. 그래서 아 뭐지 하면서 창밖을 유심하게 보다 보니 굉장히 굉장히 돌아서 가고 있다라는 거를 눈치를 챈 거예요. 그렇게 그냥 뭐 삼십 분이면 갈 거리를 무려 한 시간 동안 삥 돌아서 그렇게 가고 있었던 거죠. 그리고 한밤중에 갔으니까 길은 당연히 안 막혔겠죠? 택시비가 평소보다 훨씬 더 많이 나온 거예요. 아니 이제 그런 상황에서 짜증이나 화가 안 날 사람이 어디 있어요. 저 같으면 그 자리에서 바로 이야기를 했을 것 같거든요. 근데 제 친구가 굉장히 순하고 소심하고 되게 내향적이고 약간 그런 성격이다 보니까 너무너무너무 진짜 화가 머리 끝까지 났지만 결국에 아무런 말도 하지 못하고 그 요금을 다 지불을 하고 집에 들어왔대요. 제 친구가 이게 몇 년 전 일을 저한테 나중에 얘기를 해준 것임에도 불구하고 자기는 지금까지도 이제 문득문득 그 상황이 떠오르고 그때 감정이 떠오르면서 그 당시에 내가 그 말을 내뱉지 못했다라는 답답함과 억울한 분노가 막 미친 듯이 휘몰아치면서 짜증이 팍 올라온대요. 아, 나는 왜 그때 그 말을 하지 못했을까? 제가 그때 그 친구랑 카페에 같이 있었는데 그 친구가 아이스를 시켰거든요. 근데 따뜻한 음료가 잘못 나온 거예요. 저는 이거를 얘기를 할 줄 알았는데 그냥 마시지 뭐 하면서 그냥 마시더라고요. 저는 그 상황에서 야, 너는 왜 말을 못해? 라고 하니까 이 긴 이야기를 저에게 이제 해준 거죠. 나는 원래 이렇게 말을 못하는 사람이야 라는 식으로. 근데 여러분 아시죠? 내가 그 말을 해야 되는 타이밍에 그 말을 삼켜버리면은 내가 시간이 지나면서 미친 듯이 후회를 한다고 해도, 내가 그때의 답답함을 어떻게 해서든지 만회하려고 노력을 한다고 해도, 내가 시간을 되돌리지 않는 이상 그거는 어떻게 더 이상 해결을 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에요. 그리고 그렇게 내가 당당하게 이야기를 해야 되는 상황들에서 계속해서 입을 닫아버리다 보면요, 나중에는 나는 계속 그렇게 해야 될 말을 하지 못하는 사람으로 정착이 되어버리는 거예요. 삼켜서 좋은 말들도 있죠. 근데 분명히 내뱉어야 되는 말들 또한 있거든요. 택시기사님에게 그 순간 떠오른 말들은 내뱉어야 되는 말들이었어요. 왜냐면은 내가 그때 그 말을 내뱉지 못함으로 인해서 몇 년 동안 나는 지금 마음속으로 너무 괴로워하고 있으니까. 이제 그 후에 시간이 한참 지나고 나서 어느 날 또 늦은 저녁에 택시를 타게 된 거예요. 그때 내가 그런 부당한 대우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나는 한마디도 하지 못했다라는 생각에 몇 년 동안 사로잡혀 있었기 때문에 이제는 밤마다 택시를 타면은 습관적으로 실시간 지도 어플을 켜는 습관이 생긴 거죠. 그 몇 년 전 일을, 그 과거의 일을 계속해서 끊임없이 후회하는 제 친구의 마음은 얼마나 괴로웠겠어요. 그래서 제가 그 친구한테 너는 배려심이 너무너무 좋아서 말을 삼키는 태도도 너무 좋지만 너가 정말 내뱉어야 되는 말을 해야 되는 순간이 온다면은 과감 없이 뱉었으면 좋겠다. 말을 처음에 딱 트는 것만 어렵지 계속 내 의견을 얘기를 하다 보면은 어느 순간 그게 굉장히 자연스러워지기 때문에 처음이 어려워도 굉장히 많이 힘들더라도 정말 너의 의견을 삼키지 말고 한 번은 과감하게 내뱉었으면 좋겠다 라고 제가 그 당시에 이야기를 거의 목에 막 핏대를 세우면서 해줬었거든요. 이제 그렇게 한참 이야기를 주고받다가 그때 제 친구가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맞아, 해야 될 말을 하고 싶은데 그게 너무 어려워. 근데 도대체 어떻게 당당하게 내 이야기를 해야 할지 도저히 모르겠어. 우리가 여러분 평소에 당당하게 내 의견을 내뱉지 못하는 이유들 중에서 좀 공통적으로 작용하는 것들이 있거든요. 첫 번째로 자기의심입니다. 내 생각이나 내 의견을 나도 모르게 내가 먼저 별로 중요하지 않다라고 평가를 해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과연 내 말이 백 퍼센트 옳은 이야기일까? 라고 의심을 하다 보면 결국에 내 말에 의문점을 찾게 되고 결론적으로 내가 말을 삼키게 되는 상황이 펼쳐지는 거죠. 두 번째로 부정적인 평가에 대한 두려움입니다. 말 그대로 내 생각이나 내 의견이 다른 사람들에게 부정적인 평가를 당할 수 있다, 혹은 공격당할 수도 있다라는 불안감 때문에 정면으로 돌파를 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 차라리 말을 하지 말자라는 판단을 하게 돼버리는 겁니다. 세 번째로 사회적 불안이 있어요. 날 당황하게 만들거나 날 불안하게 만들거나 날 긴장하게 만드는 등의 심박수가 올라가는 상황이 생기면은 그 사실 자체만으로도 과도한 스트레스를 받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사람들 앞에서 내가 발표를 해야 돼. 근데 발표를 하기 위해서 딱 무대 위에 입장했을 때 받는 스트레스가 아니라 발표를 해야 한다라는 중압감에서 벌써부터 어마무시한 스트레스를 받기 시작을 하는 거죠. 타고나게 스트레스에 정말 취약한 성격을 가진 분들도 정말 많거든요. 그런 분들은 아, 내가 사람들 앞에서 내 의견을 발표를 해야 돼? 라는 사실 하나만으로도 벌써부터 엄청난 불안감에 휩싸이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마지막 네 번째로 자신감 부족이 있습니다. 내 이야기가 상대방에게 긍정적인 감정과 생각을 전달할 수 없다라는 사실에서 망설여지는 거예요. 여러분, 당연하게도 내 자신에 대한 믿음이 없으면요, 내 말에 대한 자신감 또한 없을 수밖에 없어요. 이게 여러분 사실 문제라고 하기에도 그래요. 이러한 제가 말씀드린 네 가지 걸림돌들은 뭐 타고난 성격이 소심해서, 예를 들어서 선천적으로 스트레스에 굉장히 취약한 성격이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고요. 혹은 어떠한 상황에 의해서, 어떠한 사건에 의해서, 뭐 예를 들어서 내가 지금 대화를 나눠야 되는 대상이 굉장히 공격적인 대화 매너를 가진 사람이야. 충분히 생길 수 있는 걸림돌들이에요. 매번 상황이 나에게 맞게 흘러가길 바라는 태도보다는 어떠한 상황에서 내 의견을 조금 더 편하게 내뱉을 수 있도록 유연함을 기르는 게 빠르고 정확하고 현실적이에요. 저도 여러분 어렸을 때 진짜 소심했거든요. 저 완전 내향적인 성격이었는데 성인이 되어가면서 성격이 굉장히 외향적이고 대범하게 바뀌었어요. 제가 생각하는 개선할 수 있는 방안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가 여러분 진짜 좋은데 스트레스 컨트롤이에요. 지금 내 마음 상태가 굉장히 불안하다고 느껴져. 그러면은 빠르게 이 불안함을 인지를 하고 내 마음을 평온하게 만드는 프로세서가 내 몸 안에 어느 정도 있어야 돼요. 저는 중학교 때부터 요가를 했어요. 대학생 때까지 쭉 했었거든요. 근데 요가가 정말 도움이 많이 됐습니다. 저는 어떠한 평정심을 유지하기 위한 활동으로 전 요가가 정말 좋았어요. 지금 내가 너무 마음이 불안하기 때문에 호흡이 가빠지고 불안정해졌어. 그러면은 빨리 내 모든 집중력을 내 내면으로 집중시켜서 내 호흡을 안정화시키는데 모든 에너지를 빠르게 쏟아붓는 거예요. 근데 요가나 명상이 내 안에 호흡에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을 충분히 가져가는 활동이기 때문에 굉장히 저는 도움을 엄청나게 많이 받았거든요. 근데 이러한 시간들이 점차 쌓이잖아요. 그러면은 남들과 똑같은 불안한 상황에 놓여지더라도요, 호흡을 조금 더 안정화시키는데 능숙해져요. 그리고 두 번째가 불안에 익숙해지기입니다. 모든 상황이 항상 나에게 편안하고 유리하게만 흘러갈 수가 없잖아요. 사실 불안하게 흘러가는 것들이 훨씬 더 많아요. 아주 사소하게더라도요, 작은 불안감들에 나를 계속 노출시키면서 익숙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스트레스 저항력을 기른다라고 생각하면 되세요. 저 같은 경우는요, 저는 음악을 전공했는데 남들 앞에서 무대 위에서 피아노를 연주하는 게 진짜 피아노 치다가 기절하겠다 싶을 정도로 너무너무너무 떨리고 제 불안한 상태를 컨트롤하기가 진짜 힘들었어요. 특히 저는 입시 때 물론 운 좋게 좋은 학교에 잘 들어갈 수 있었지만 대부분 입시 망한 이유가 뭐냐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치다가 까먹어서 머리가 하얘지더라고요. 너무 떨리니까. 근데 저는 이게 아, 나 이렇게 계속 가다가는 정말 큰일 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매주 사람들 앞에서 틀리더라도 피아노를 치고 연주를 하고 그러한 불안한 상황 속에 저를 계속해서 노출시키려고 정말 많이 노력을 하고 그 상황에서 평정심을 찾기 위한 집중을 진짜 많이 했어요. 근데 이게 하다 보면은 여러분 됩니다. 그 스트레스에 대한 저항력도 생기고 좀 약간 유연해지는 태도도 계속 부딪히다 보면요, 길러져요. 세 번째는 긍정사고예요.
내 말이 과연 가치가 있을까? 혹시나 사람들한테 반박당하면 어떡하지? 라는 이러한 부정적인 생각들보다 내가 이 말을 꼭 해야 된다라는 이성적 판단이 섰으면요, 이 말이 당연히 모두에게 정답이 될 순 없겠지만 나에겐 정답이다. 이러한 긍정적인 사실들에 먼저 집중을 하는 거예요. 내가 이 말을 뱉어냄으로써 생기는 불안한 요소들보다도 내가 이 말을 뱉어냄으로써 얻을 수 있는 장점들에 먼저 시선을 주는 거죠. 저는 이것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기본 매너입니다. 정말 기본적인 대화 매너 스킬을 내가 평소에 좀 가져가는 것도 내 의견을 말하는 데 있어서 정말 크게 도움이 돼요. 저는 대화 스킬도 약간 매너의 일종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나는 항상 옳은 말만 해. 근데 왜 사람들은 나와 대화하는 걸 싫어하는 거지? 왜 사람들은 내 이야기를 들으면은 다 기분 나빠하는 걸까? 이거는요, 틀린 이야기를 해서가 아니라 너무너무 맞는 말을 하더라도요, 그런 기본적인 매너 스킬이 없으면요, 사람들은 그 이야기를 달갑게 듣지 않아요. 자기는 항상 진짜 올바른 의견만 이야기한다라고 생각하는데 그런 사람들은 자기가 실수를 하는 요소들을 캐치를 못해요. 예를 들어서 본인이 하는 말이 너무 정답이라서 상대방의 말을 경청하지 않는다거나, 내 말이 맞기 때문에 상대방이 하는 말에 중간중간 디스하는 비매너적인 대화 습관을 가졌다던가, 혹은 내 말이 맞기 때문에 무의식적으로 어떠한 뭐 시선이나 뭐 어떠한 제스처나 행동을 통해서 상대방을 무시하는 태도를 가졌다거나, 아까처럼 택시가 돌아갔어요. 내가 맞는 말을 내뱉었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언쟁이 오갈 수가 있어요. 왜냐면은 택시기사 입장에서는요, 사기를 치다가 걸린 거잖아요. 방어 기제가 발동을 하겠죠. 하지만 그런 상황에서 아, 언쟁이 오가고 있어, 나 너무 스트레스야 라는 사실보다 내가 이런 상황에서조차도 옳은 말을 내뱉었다라는 사실에 집중을 하는 거예요. 대화가 그 상황에서 원활하게 흘러가지 않는 이유는 여러분들 때문이 아니라 그 기사 때문인 거잖아요. 제가 인스타 디엠으로 구독자분들한테 어, 평소에 해야 될 말을 잘 하지 못하는 성격 때문에 생기는 다양한 골치 아픈 상황들을 정말 많이 받았어요. 근데 그런 경우에는 여러분 있잖아요. 내가 보완해야 되는 점을 확실하게 인지하고 내가 이거를 어떻게 보완할 수 있을까에 집중을 하는 게 가장 빠르고요, 가장 정확하고 가장 현실적이고 가장 쉬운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물론 평소에 배려심이 너무 많아서 항상 이타적으로 생각하는 분들이라서 그런 문제가 생길 수도 있겠지만, 만약에 그로 인해서 내가 상처받는 일들이 생기기 시작을 한다면은 그 배려심을 누구에게나 주지 않는 것, 내 배려심을 어, 조절하는 것도 저는 분명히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는 입장입니다. 여러분들의 소중한 배려심을 아무한테나 쓸 필요는 없잖아요. 그래서 평소에 이런 부분에서 굉장히 큰 어려움을 겪고 계셨던 분들이 계신다면은 제 영상이 큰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자신을 믿어라. 자신의 생각이 이 세상에서 가장 좋은 생각임을 믿어라.